안녕하세요. 코오롱티슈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닥터최입니다. 우리 티슈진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10만원 돌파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 주 내에 어느 정도 돌파 구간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까지는 어느 정도는 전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 방송에서 우리 지금 티슈진 지난 고점 부근까지 도달했는데 현재 구간에서 절대 매도 없이 그대로 쭉 가지고 가셔야 된다. 오히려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아직까지 담지 못하셨던 분들은 담으셔야 된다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저점 구간에서 지난주 주중에 제가 저점에서 한번 매수가 잡아드리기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돌파가 나와 주었는데 이제부터가 굉장히 중요하다. 담으셨던 분들 그대로 쭉 갖고 가는데 그렇다라면은 고점은 이제부터 어디서 잡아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 티슈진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우리 티슈진은 지금 현재까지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기대감은 뭐랑 동의어다. 네, 변동성과 동의어다. 주식에서만큼은 기대감과 변동성은 동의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그 말은 튀어오를 때 튀어오르다가도 갑작스럽게 언제든지 단기 고점을 만들어내고 강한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도 계속해서 열어놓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부터 관건은 그렇다라면은 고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나. 저는 사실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번 주 내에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 내에 단기 고점 한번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2월 5일에 뭐 들어오죠? 네, 가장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이슈, 이벤트는 이웅렬 명예회장의 2심 공판이 이제 선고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2월 5일에 결과가 발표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전까지 이제 흐름은 어느 정도 기대감이 유지가 되면서 2월 5일에 어느 정도 결과가 발표가 되고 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굉장히 강하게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우리가 어느 정도 이런 시나리오가 있지만 100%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래서 시장을 보면서 어느 정도 좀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 그래서 다음 주는 지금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건 시장 대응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사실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모든 뭐 언론, 유튜브 뭘 틀어놔도 지금 뭐 정치 얘기를 할 때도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시장 지수를 다 언급을 한단 말이에요. 네이버 뉴스를 키셔도 네이버 메인 뉴스에 뭐 코스피가 5천 돌파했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드디어 1000포인트를 돌파했다. 뭐, 천스타. <laughs> 뭐 이런 소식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우리 지금 티슈진 주주님들은 여기서 좀 더 전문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 지금 지수 상승에 지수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과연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다 올랐냐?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 이번 주 지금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코스닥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섹터가 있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보셨겠지만 2차전지 섹터였어요. 에코프로였어요. 에코프로가 지금 2월 첫째 주, 둘째 주 들어서 1월 마지막 주, 죄송해요. 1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마지막 주에 보시다시피 지금 주가가 60%, 최대 지금 80% 넘는 급등을, 단기 급등을 만들어냈었어요. 에코프로 BM 역시 마찬가지로 1월 21일 기점으로 해서 지금 주가 상승률이 거의 뭐 100%, 거의 80% 이상의 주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때까지 코스닥의 지수 시총 순위 1위는 알테오젠이었었는데 알테오젠이 시총 3위로 지금 밀려났어요. 에코프로 BM이 치고 올라오면서, 그리고 또 하나 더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지금 마찬가지로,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우리 지금 시장 시총 뭐 한 2, 3위 정도 기록을 하고 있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마찬가지로 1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로봇 섹터들 다 오르고 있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못 오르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게 다시 반영이, 시장의 상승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면서 1월 마지막 주 부근에 들어서 어마어마한 급등 만들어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약 80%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코스닥 지수 급등 나온 것을 지금 에코프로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끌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 바이오 섹터의 종목들은 주가가 다 빠졌어요. 이게 지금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알테오젠 어느 정도 지금 급등 한번 만들어내는 듯 하더니 지금 뭐 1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특히 1월 21일 지난 수요일에는 이제 22%대까지 급락을 보였고요. ABL 바이오 역시 마찬가지로 좀 반등 나오는 듯 하더니 지난 마지막 거래일 1월 30일에 19% 거의 20% 넘게 빠졌어요. 바이오 섹터 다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HLB 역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지금 바닥권 찍고 1월 마지막 주에 좀 또 오르나 싶더니 바로 주가 다 빠져서 지금 고점 대비 69,000원 대비해서 거의 40% 가까운 급락을 만들어냈습니다. 48%네요. 고점 대비해서 지금 빠져있는 단가가.
결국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오르는 애들만 오르더라. 펩트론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지난 금요일장에서 바이오 섹터들이 다 빠졌어요. 펩트론도 지금 장중한 때 24%대까지 급락을 보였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뭐 개별 이슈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얘네들이 뭐 제가 다 찾아보진 않았지만 개별 이슈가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일괄적으로 바이오 대장주들이 다 빠졌다라는 것이 분명히 어느 정도 의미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눈여겨봐야 된다. 시장 전체를 놓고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코스닥 지수가 올랐던 이유는 에코프로와 레인보우 로보틱스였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시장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주에 주가가 살아있었던 바이오 섹터는 티슈진 하나밖에 없어요. 티슈진 하나만 살아남았다라는 거거든요. 결국 그 말은 지금 티슈진은 사실 다음 주에 워낙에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나홀로 살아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장이 지금 뭐 천 스탁이 간다, 코스피가 5200포인트를 뛰어넘었다라는 거에 시장이 좋으니까 뭐 무조건 올라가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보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변동성 굉장히 클 수 있다. 지금 에코프로 제외한 뭐 알테오젠, 뭐 펩트론 이런 종목들 한 번 빠질 때 하루에 20% 이상 빠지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번 주부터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대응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언제든지 티슈진 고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지금 시점에서 절대 매수는 들어오지 마세요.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기다리시면 다시 한번 저점 만들어 줄 거예요. 그때 매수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시점부터는 고점 잡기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이번 주 다음 주죠. 정확히는 다음 주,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호재가 튀어나왔을 때 그때서야, 그때 당일에는 사실 변동성 정말 정말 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어느 정도 고점에서 대응을 좀 하실 수 있도록 시장을 계속해서 면밀히 살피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어라 이거 지금 흔들립니다. 이거 지금 뭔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라고 판단되는 시점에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우리 티슈진 주주님들 이번 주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네, 장중에 실시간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티슈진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거나 혹은 지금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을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여기 더보기란에 클릭을 하시면은 영상 설명란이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에 파란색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기 화면으로 연동이 돼요. 여기서 바로 티슈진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2초도 걸리지 않아요. 제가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인을 한 2번 정도 눌러야 되더라고요. 크롬 창이 뜨고 뭐 그거 확인 2번 정도 누르고 나면은 바로 문자 보내기 화면으로 연동이 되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티슈진이라고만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고점에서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랄게요. 사실 저는 이거 지금 티슈진 영상 자체를 사실 1년 넘었죠. 거의 2년 가까이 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항상 제가 1년 내내 거의 2년 가까운 기간 동안 고점과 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를 거의 1년 이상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그래서 이런 댓글들도 정확하세요. 제가 고점과 저점을 계속해서 잡아가는 걸 보시고, 이런 댓글들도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거든요. 이만큼 신뢰도가 어느 정도, 왜냐하면 티슈진을 제가 <laughs> 계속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올라가지 않아도 티슈진 주가 자체는 계속 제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는 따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과 저점 제가 어느 정도 신뢰도가 꽤 높기 때문에 요거 꼭 받아가셔라. 놓치지 마시고. 그래서 요거 전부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면 된다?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 하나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전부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바로 신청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구독자가 1000명도 채 되지 않아요. 그런데 조회수가 뭐 900에서 800에서 뭐 많게는 1000까지도 올라오는데 구독자 800명에 조회수 800까지 나오는 채널들 거의 없어요. 그만큼 저는 티슈진 주주님들, 찐 주주님들이 저희 채널 찾아주고 계시고 그리고 오랫동안 저랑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티슈진만큼은 제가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고점과 저점 정확하게 잡아서 말씀드릴 거니까 꼭 신청해 주시고 절대 고점에서 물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만약에 티슈진 지금 현재 단가 뛰는 거 보고 뒤늦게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도 신청해 두세요. 그리고 다음 턴부터는 저점에서 정확하게, 제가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저점 잡아드렸거든요. 1차, 2차 매수 다 들어갔습니다. 네, 이런 구간에서 매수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8만원대 위에서 매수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두 번 다시 이런 고점에서 매수하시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놓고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선물도 하나 더 준비를 했는데요. 매달 딱 한 종목씩만 선정을 해서 시장 주도주, 이 종목은 주가 2배 이상 뛰는 종목이다라는 주도주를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사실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프로젝트는 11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11월에 잡았던 종목 로켓 헬스케어였고요. 12월에 잡았던 종목 미래에셋 벤처투자였고 가장 최근 1월달 종목은 유진 로봇이었습니다. 차트로만 간단하게 제가 체크해드리면은 유진 로봇, 네, 유진 로봇 보시다시피 1월 말부터 12월 말부터 시작해서 저점에서 잡아서 사실 로봇 섹터 다 오르고 있었는데 유진 로봇이 조금 늦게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평단가 14,000원대에 시작을 해서 고점 보시다시피 40,500원까지 튀어 올랐고 저희가 지금 매도했던 단가는 이거 방송에서 얘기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laughs> 네. 평단가 14,000원에 시작해서 최고점 45,000원까지 올라갔고 사실 우리는 그 전에 매도 가뿐하게 해드렸습니다. 상한가 부근에서 제가 매도해드려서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150% 이상 나왔던 종목이었고요. 미래에셋 벤처투자, 네, 12월 종목이었죠. 미래에셋 벤처투자. 네, 요 근래 들어서 또 다시 한번 오르고 있던데, 어찌됐든, 우리 미래에셋 벤처투자 역시 마찬가지로 12월 초, 네, 12월 첫째 주, 둘째 주 매수 평단가 10,000원 부근에서 들어가서 22,200원 상한가에 정확하게 매도해드려서 수익률 100% 구간 충분히 만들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아무리 좋아도 오르는 종목만 오르고 오르지 못하는 종목들은 오르지 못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옥석 가리기를 해서 시장의 주도주를 잡아서 딱 한 종목씩만, 종목 남발하지 않고 매달 딱 한 종목씩만 선정을 해서 목표 수익률을 도달하면은 가뿐하게 깔끔하게 매도하고 새로운 종목이 들어가고 이걸 계속 반복해 드리고 있어요. 그 종목이 2월에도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은 이렇게 유진로봇, 미래에셋 벤처투자, 로켓헬스케어와 같은 이런 급등할 수 있는 시장 주도주를 제가 선정을 해드릴 건데 이 종목도 함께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선물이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 두시고요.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문자 전송 바로 가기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기 화면으로 바로 연동이 되니까 여기서 바로 선물이라고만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로 혹은 TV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꺼내셔가지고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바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되세요. 네, 핸드폰이나 핸드폰을 제외한 매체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클릭하셔도 문자 보내기 화면으로 연동이 안 됩니다. <laughs> 네, 요것만 기억하시고, 네, 티슈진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대응 문자 함께 받아가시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난주 방송에서도 지금 티슈진, 코오롱 티슈진 그리고 코오롱 생명과학 급등하고 있는 가장 큰 재료는 소송에 대한 사법 리스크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이번 주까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코오롱 인보사 소액주주 지금 무더기로 소치화하고 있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 사실 우리 뭐 소송, 어떤 소송들이 걸려있고 어느 정도 지금 인원수가 있는지는 지난 방송에서 너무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고요. 우선 뭐 지금 한 소장 들어온 거마다 지금 어느 정도 좀 차이는 있지만 가장 크게 들어온 소장이 1028명 소장이 있고 많게는 뭐 500명, 뭐 200명대 소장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지금 뭐 2019년에 들어왔던 소장 중에 하나 뭐 64억 손해배상 청구와 관련된 이 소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300명, 175명에서 136명으로 소치화를 하셨고요. 지금 소송 거셨던 분들이 1심에서 패소하는 거 보고 그 다음부터 이제 게다가 또 주가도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으니 지금 소액 재판, 소액 주주들 재판 소송 거셨던 분들이 뭐 560명에서 300여 명으로의 참여 인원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지금 끌고 가면 끌고 갈수록 손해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소송 비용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우리 지금 이 소송 들어왔던 가장 뭐 주된 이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인보사의 뭐 들어갔던 유래 세포가 세포를 고의적으로 은폐를 했다 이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지금 어느 정도 무죄 판결을 받은 지금 소송들이 하나둘 들어오고 있고, 게다가 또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 다 이제 뭐 7월이 되면은 임상 결과까지 발표가 됩니다. 심지어 지금 미국 FDA에서는 이 부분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사항이다라고 이미 판단을 했고, 임상 3상까지 모두 투여까지 완료를 했고, 추적 관찰 지금 2년 동안 하고 있어요. 그게 그 결과가 7월에 발표가 된다. 이 7월 발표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사실 이런 민사소송들은 사실 지금 주주님들 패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길게 끌고 가면 갈수록 뭐만 늘어난다? 소송 비용만 늘어난다. 그래서 지금 공시를 보시면은 티슈진 요 근래 들어서 들어온 공시들 대부분이 소치화했다, 일부 소치화했다, 소치화한 주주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 공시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사법 리스크 해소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가장 큰 기대감은 2월 5일에 있을 이웅렬 명예회장의 2심, 항소심에 대한 2심, 항소심, 그러니까 검사들이 항소로 나왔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무죄까지 나오면은 당연히 우선은 한 번에 단기 급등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그런 기대감이 어느 정도 또 시장에 노출됐으니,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나왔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7월 부근, 7월에 이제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될 거기 때문에 또 저점 찍고 나면 다시 한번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지금 인보사 TGCC 가격이 시장 추정치보다 계속해서 지금 이게 약가가 상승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우세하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 인보사 같은 경우 우리 국내에서 투여를 할 때는 뭐 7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 네, 요 정도 약가가 책정이 됐었는데 미국으로 가면 이제 이게 두 배, 두 배, 세 배로 뜁니다. 사실 지금 뭐 만약에 우리 인보사 이제 TGCC가 FDA에서 허가를 받게 되고 나면은 지금 거의 뭐 디모드까지도 우리가 근본적 치료제 획득까지도 우리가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거의 유일하게 우리 치료제로서는 우리 전 세계에서 유일한 치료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당연히 유일한 치료제라는 점까지 고려를 한다라면은 지금 우리 당사에서 기존에 추정했던 도매가 15,000불에서 28,000달러 정도로 지금 추정을 했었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뭐 지금 뭐 환율 1,000원으로 잡는다고 해도 뭐 1,400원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뭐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이상 정도 보고 있는데, 이 가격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가 자체가 여기서도 높아지게 된다라고 한다라면은 뭐 지금 당연히 매출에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미국 약가는 게다가 OECD 신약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고, OECD 국가들 대비해서도 지금 2.5배 이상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카티스라는 지금 일본에서 상업화 준비하고 있는 중증 무릎 골관절염 치료제 같은 경우는 추정 약가가 지금 3천만 원에 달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미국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자가연골세포 이식제가 지금 현재 25,000달러에서 4만 달러로 지금 판매 중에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3만 달러에서 4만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4만 4,200만 원에서 5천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오, 굉장하죠. 약 하나에 3,500에서 5,000. 와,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 이게 불가능한 숫자는 아닌 게, 우리 항암제 같은 경우도 칼티라는 지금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뭐 치료 주사 한 방에 암 간해율이 뭐 거의 80에서 100%에 가깝다라고 하는 꿈의 치료제가 있습니다. 칼티 같은 경우는 주사 한 방에 4억이에요. 미국에서 주사 맞으면은 심지어 지난해 환율 기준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막 한 3억 6천에서 4억 정도 4억 정도로 되거든요. 근데 지금 환율이 뛰었잖아요. 그러니까 4억 이상이란 말이에요. 충분히 가능한 약가다. 3천에서 5천만 원대로 지금 약가 자체가 급등할 가능성 <laughs> 배제할 수 없다. 그와 더불어서 지금 우리 K바이오 골관절염 치료제 FDA 허가 거의 따놓은 당상이다. 거의 확실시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미 어느 정도 뭐 당연히 7월에 우리 topline 임상에 대한 topline 발표가 있을 거고, 그리고 한 번 더 우리 세계 골관절염 학회라는 게 매년 4월에 개최가 됩니다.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송도에서 세계 골관절염 협회가 학회가 있었고, 올해도 4월에서 5월에 세계 골관절염 학회가 개최가 될 것인데, 거기에 우리 티슈진이 매년 참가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우리 임상에 대한 결과를 추적 관찰한 결과를 매년 발표를 하고 있어요. 네, 뭐 작년까지도 너무나 너무나 좋았고, 올해도 어느 정도 뭐 당연히 비슷한 유사한 결과가 발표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 그 말은 우리 임상 결과 어느 정도 확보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은, 우리 티슈진 기준으로 보시면은 우리 티슈진 임상 3사 주평가 지표로 보고 있는 골관절염 증상평가지수 WOMAC, 그리고 통증평가지수 VAS를 설정을 했는데, 요 지금 통증평가지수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 다 도출을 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TGCC 인보사와 그리고 뭐 칼티 라이프 역시 FDA 허가 사실상 시간 문제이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런데 이 여기서도 제가 이전 방송에서 한번 비교 분석을 한번 해드렸어요. 우리 지금 티슈진과 더불어서 현재 골관절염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다른 기업들 제가 리스트들 한번 쫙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임상 환자가 가장 많은 임상 수 자체가 우리 티슈진이 압도적으로 많다. 1,000명이 넘는 임상 환자를 우리는 확보했고, 심지어 지금 15년이 넘는 최초 우리 임상 들어갔던 우리 FDA가 아니라 우리 한국에서 인보사 우리 허가 받았던 그 허가 이미 2019년도에 한번 받았었잖아요. 17년도, 19년도, 17년도에 받았었잖아요. 그 전 임상 품목 허가 받았으면은 당연히 임상 그 전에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우리 인보사 같은 경우는 역사 15년이 넘었습니다. 15년 동안 지금 투여 환자들 중에서 뭐 당연히 지금 심각한 부작용 환자 한 명도 나오지 않았고, 게다가 추적 관찰 사실 거의 15년 이상 했다라고 봐도 무방해요. 매년 우리 인보사 투여 환자들 추적 관찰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임상에서부터 시작해서. 근데 지금 이런 레퍼런스 우리가 지금 쌓은 <clears throat> 데이터를 봤을 때 <clears throat> 코오롱 티슈진의 인보사가 압도적으로 사실 투여 환자 수 그리고 임상 환자 수가 많더라. 게다가 지금 효과 면에서도 사실 우리 효과 면에서도 인보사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나더라라는 그런 데이터를 확보했기 때문에 사실 뭐 지금 뭐 경쟁사가 있다라고 해도 크게 걱정할 이유 없다. 우리 인보사가 디모드 그 근본적 치료제를 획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뭐 이슈들, 게다가 또 그와 더불어서 코오롱 그룹 내에서 계속해서 지금 승계와 관련된 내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까지 오늘 들어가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인보사 이후에 이제 뭐 승계와 관련된 내용 예전에도 한번 다뤄들었는데 다음 시간에 지금 승계와 관련돼서 또 어떤 진행 상황이 있는지 그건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 이번 주 티슈진과 생명과학 급등에는 우리 사법 리스크 해소, 그리고 2월 5일 이웅렬 명예회장의 2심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우선 주가의 상승 소재로 작용을 했고, 재료로 작용을 했고, 그리고 인보사 가격이 지금 우리 시장, 우리 티슈진 자체 내에서 추정했던 단가보다 훨씬 더 1.5배 이상 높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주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재료로 작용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이런 급등 이어졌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좀 주가를 타이트하게 지켜볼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앞으로 이제 다음 주 고점에서 한번 차익 실현 한번 하실 수 있도록 장을 보면서 제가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영상은 이렇게 제가 뭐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가고 좀 띄엄띄엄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 자체는, 시장 자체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거의 분 단위로 저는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고점에서 고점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티슈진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거나 혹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이 파란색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티슈진이라고 문자 보내셔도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드리는 이 2월 급등주, 네, 주도주, 네, 함께 선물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함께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